이제 믿음의 영성 19번째 그 나병 환자의 한 사람의 믿음의 영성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데 갈릴리와 사마리아 사이, 갈릴리는 최북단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루살렘에서 좀 가까운 곳이 이제 사마리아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아직 예루살렘 가까이 가지는 않으신 것 같고, 하여튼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시다가 갈릴리와 사마리아 중간 정도로 아마 지나가셨던 것 같아요. 그 동네 이름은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12절에 한 마을, 근데 그 한 마을에 어떤 마을인지 정확하게 모르지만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님을 만나 멀리 서서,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나병 환자들은 사람들 있는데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그 법으로 정해놨어요, 이거는. 그래서 멀리서 자기 입술을 가리고 이렇게 부정하다고 자꾸 소리쳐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오지 않도록. 이렇게 당시 나병 환자는 상당히 큰 게 이제 전염병으로 그렇게 이제 오해를 했죠. 나병이 이제 전염병은 아니거든요. 이게 이제 유전이 되죠. 유전이 되고, 그래서 이 나병 환자는 당시에 또 이 부모 중에 누가 죄를 지어서 혹은 저주를 받아서 그렇게 된 것으로 그렇게 오해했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았다고 그렇게 오해했기 때문에 이 상당히 이렇게 이제 좀 어떻게 보면은 이 소외당하는, 아주 소외당하는 그런 이제 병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격리되고 이제 격리된 채로, 물론 이 부유물이나 이런 어떤 뭐 이런 걸로는 이제 서로 전염이 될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격리를 시키기도 하죠. 우리나라도 이제 여수 애양원에 옛날에 그 나환자촌이 있었습니다. 지금 안동에도 있었어요. 안동에도 있는데 지금 안동은 거의 뭐 나병 환자들은 없고 한센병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한센병. 나병이라고 하면은 뭐 이렇게 좀 안 좋다고 또 해요. 그래서 한센병이라고 정식 이름을 이제 바꿨습니다. 어쨌든 이제 지금은 거의 뭐 사라지고 없는 그런 상태지만은 어쨌든 아직까지도 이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쨌든 당시에는 상당히 많았고요. 이 나병 환자가 많이 있었고, 그래서 그들이 멀리서 멀리서 예수님에게 소리를 높여 뭐라고 합니까? 예수 선생님이요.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선생으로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선생으로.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에 대한 어떤 믿음이 있었다 하기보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고쳐주신다, 병을 고쳐주신다 소문을 듣고 아마 예수님이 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멀리서 이렇게 소리치지 않았을까, 그렇게 우리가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소리 높여 이렇게 예수님께 이렇게 이제 간구하는 내용이 뭐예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달라고 이렇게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14절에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가기도 전에 완전히 제사장에게 가기도 전에 중간에 가다가 다 나았다는 거예요. 본인은 알겠죠. 본인이 나병이 자신의 병이 나았다는 것을 알겠죠. 그래서 그들이 다 나았어요. 나았는데 그 중에 한 사람만, 15절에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자, 여기서 이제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특별히 지칭한 이유가 뭘까요? 나머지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이 아니고 누구일까요? 유대인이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그 10명의 나병 환자들 중에서 오직 한 사람만 사마리아인데 이방인으로 이렇게 이제 취급을 받았어요. 당시 사마리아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한복음에도 나오잖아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라는 그 이제 동네에 들어가서 이제 물을 이렇게 이 목마를 때 이렇게 물을 달라고 한 여인이 사마리아 여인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이 어떻게 나한테 물을 달라고 하냐. 여인이기도 전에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루살렘 사람들이 완전히 동족으로 인정하지도 않고 같은 민족으로 전혀 그렇게 여겨주지도 않았어요. 실제 그 뿌리는 누굽니까? 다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야곱의 후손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마리아가 이 북이스라엘의 수도였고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면서 민족 혼합 정책으로 인해서 피가 섞이는 바람에 예루살렘 주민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마치 아주 죄인 취급하듯이, 그래서 그쪽을 보고 가지도 않았어요. 길을 갈 때는 사마리아 이로 가는 길이 상당히 이제 갈릴리 쪽으로 가는 아주 빠른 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둘러갔다는 거예요. 갈릴리로 갈 일이 있다면은 내려올 때도 둘러갔어요. 그 땅은 밟지도 않았어요. 그 정도로 극히 해모하고 싫어했던 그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만 예수님께 와서 엎드려서 감사했다. 오늘 본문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사마리아 사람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8절 이 이방인 외에는, 이방인, 그러니까 당시에 예수님도 이방인이라고 부를 정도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방인 취급받았고, 이방인처럼 여겨졌고, 그래서 아무도 상종하지도 않았고 아무도 관심 주지 않았던 사람이 바로 이 이방인 사마리아 사람이었어요. 그나마 나병 환자들 중에서도 이 사마리아 사람은 더 소외당했겠죠. 자기들 같이 다니면서도 어떻게 했어요? 유대인 나병 환자들은 자기들끼리만 다니지 않았겠어요? 이 사마리아 사람은 늘 옆으로 따라다니거나 아니면 소외당하거나 따돌림 당하거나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어쨌든 간에 예수님께서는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이렇게 한탄하고, 이건 한탄하는 거예요.
다 나음을 받았는데 왜 이 한 사람만 돌아와서 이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느냐? 나머지 다 아홉은 어디 갔느냐 이거죠. 그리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고 선포하셨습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가 있느냐? 이 나병 환자 한 사람의 믿음의 영성을 우리가 오늘 배워야 하는데, 첫 번째는 구원은 믿음 외에는 조건이 없다. 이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자, 오늘 이 나병 환자는 병도 나음을 받았지만 뭘 받았습니까? 구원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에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사람은 나으면서 아마 믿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 아, 예수님 이분은 그냥 선생님이 아니라 바로 이게 하나님의 아들로서 어떤 이게 신적 존재로서 그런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믿음이 생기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믿음이라고 이야기하죠. 처음부터 믿음이 있었다면 그는 예수 선생님이라고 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구원이라는 것은 항상 이 믿음으로 이루어진다. 우리가 뭐 열심히 행동을 하고 뭔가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믿음은 오직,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받는 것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것을 분명히 말씀했죠. 하박국 말씀을 인용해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갖다가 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바로 기독교의 가장 기본 교리인 거예요. 기독교의 이신덕의 혹은 뭐 이신칭의 뭐 이렇게 이제 한자로 씁니다마는 이신, 믿음으로 덕의, 신의, 칭의, 그래서 의로움 받는다 이런 뜻이에요. 의로움은 구원받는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이 기독교 교리 중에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교리가 바로 이거 이신칭의라는 교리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무엇 가지고 구원의 확신을 받았어요? 열심히 교회 나오니까 그냥 나도 모르게 구원받았습니까? 아니죠. 우리가 여러분들이 교회를 나오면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나중에 깨닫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나의 주인으로 그렇게 내가 고백함으로 인하여서 그 순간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게 된 것이지, 우리가 무슨 행위를 하여서 우리가 무슨 착한 일을 많이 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오직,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이루어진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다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 나병 환자, 특별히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는 자기가 나음을 알고 즉시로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요. 큰 소리로 그렇게 했잖아요. 자, 15절 말씀 한번 큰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그 중에 예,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큰 소리로. 자기가 뭐 나병 환자 걸렸었든지 아니든지 그거 상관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믿음이 생기고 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다. 이는 뭘 의미하느냐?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은 우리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지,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무슨 뭐 이득을 얻거나 우리가 뭐 명예를 얻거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믿음이라면 그 믿음은 잘못된 겁니다. 믿음이 있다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의 영광 올리는 도구로 사용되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이 나병 환자는 자기가 나음을 알고 즉시로 하나님께 돌아와서 큰 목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예수님께 돌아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5절과 16절 말씀이 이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로 또 돌이키는 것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예수님께 돌아왔잖아요. 가다가 돌아왔어요. 제사장은 구원을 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제사장의 능력이 뛰어나도 제사장은 절대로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구원합니까? 아니죠. 저는 구원을 선포할 뿐이지 구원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 구원을 이렇게 주고 안 주고는 하나님 손에 달려 있어요. 제사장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만 예수님께서 제사장으로 보이라고 한 것은 뭘 이렇게 이루라는 겁니까? 모세의 율법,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대로 있으니까 그 말씀대로 하기 위해서 제사장에로 가서 그 몸을 보이라고 구약 율법에 분명히 그렇게 나와 있죠. 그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하신 말씀이지 제사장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뭡니까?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거죠. 자, 그래서 처음 그들이 봤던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에요? 선생님이. 선생님. 그러나 지금 이 나병 환자가 돌아오고자 하는 예수님 어떤 분입니까? 자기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자기의 영혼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처음 믿을 때보다 더 나은 믿음의 영성의 그런 경지로 가야 돼요. 이 나병 환자처럼. 처음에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발견하고 그렇게 갔지만 이제는 돌아오는 그 길은 어떤 길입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자기 주인이요, 자기 영혼까지 구원하실 수 있는 구원주로 그렇게 믿고 그 예수님께로 돌아가는, 그래서 이것을 귀향의 영성이라고도 합니다. 귀향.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원래 우리가 왔던 곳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믿음의 영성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항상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예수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성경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다시 초대교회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것이다. 그래서 이 나병 환자는 즉시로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께로 돌아왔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늘 세상으로 가는 발걸음을 멈추고 하나님께로 그 발걸음을 돌이키는 그런 회개의 영성, 귀향의 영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세상으로 가요, 자꾸. 그렇잖아요? 세상 일을 하다 보면은, 사람들 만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잡담하기도 하고, 그래서 세상 말도 하고, 막 나도 모르게 믿음 없는 말도 하기도 해요. 그런데 그때 그 순간순간마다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항상 예수님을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로 자꾸만 내 삶의 방향을 돌이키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 깨닫고 나의 말을 세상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로, 예수님의 말로 바꿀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야, 이 사람은 정말 진짜 믿음의 사람이다. 예수 믿는 사람이다. 기독교 신자가 진짜 맞다. 이걸 인정받을 수 있는 삶의 경지까지 올라가야 돼. 이 사람은 늘 교회 다닌다고 하지만 항상 보면은 세상적이고 욕심 많고 자기 거 자꾸 고집하고 주장 강하고 전혀 예수 믿는 사람 같지가 않다. 속으로 쑥덕쑥덕하면서 겉으로 말을 안 하죠. 그러면은 절대 예수께 돌아오는 삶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제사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여러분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이 나병 환자 나은 사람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믿음의 영성의 모습이다. 그래서 세 번째, 그러면 이제 믿음이라는 것은 뭐냐? 주님께 오직 엎드리는 것이다. 자, 오늘 본문에 16절, 17절, 16절을 한번 큰 목소리 읽어볼까요? 또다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엎드려까지, 예수 발 앞에 엎드렸어요. 처음에 이 사람은 엎드려서 안 엎드렸어요? 그냥 어떻게 했습니까? 처음에 이 사람들은 그냥 멀리 서서 예수 선생님이요, 그냥 선생 정도로 알았어요. 랍비요, 그냥 좀 능력 있고 병 잘 고친다고 하더라. 그래서 예수님 선생님으로 그렇게 했고 엎드릴 줄 몰랐어요. 그냥 뻣뻣하게 서서 예수님을 불렀어요. 그러나 지금 이 사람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원하지도 않았고 제자들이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스스로 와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렸다는 것은 자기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자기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자기 모든 것을 다 비우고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겠다는 그런 결단의 표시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영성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내 거 가지고 내 욕심 차리고 내 거 다 가지고 이렇게 믿음의 길 걸어가는 거 이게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부자 재물을 이야기하면서 이 하나님, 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어디에 들어가는 것보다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 그랬어요.
그만큼 부자와 하나님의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 그랬어요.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살아가면서 직장을 가지고 그리고 돈을 벌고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삶의 목적은 뭐냐? 우리가 모든 것을 하나님께 엎드리기 위해서 하는 것이 원래는 사실은 그렇게 해야 돼요. 이게 바로 삶의 목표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이 주신 이 선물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한 것이지, 이것을 내 낙을 위해서 내 개인적인 욕심만을 위해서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건강과 하나님 내게 주신 물질과 하나님 내게 주신 자녀들까지도 나의 어떤 목적을 이루고 나의 어떤 수단을 이루기 위한 그런 조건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그리스도인들조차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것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잠시 맡긴 것뿐입니다. 우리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긴 겁니다. 건강도 우리에게 맡겼어요. 자녀들도 우리에게 맡겼어요. 뭐 하라고요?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라고. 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거 건강과 물질과 자녀들 모든 것을 가지고 과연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영광을 올려드렸습니까? 우리는 자주 자주 이것을 잊어버리고 망각하고 자꾸만 소홀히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매일 매일 우리는 우리 삶을 돌아보며 이 나병 환자처럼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예수님께로 돌아왔어요. 그 발 아래 엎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예수님 발에 엎드리는 것은 또 뭘 의미합니까? 엎드린다. 뭐의 어원이라 그랬죠? 예배의 어원이라 그랬죠. 예배에서 프로스키네오라는 예배 어원이 있습니다. 신약에 발 앞에 엎드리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이 나병 환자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엎드리고 예수님께 엎드리고, 그래서 엎드린다는 건 뭐냐? 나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는다, 포기한다. 이제 하나님께 다 모든 것을 맡기겠다. 하나님 다 이제는 하나님 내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는 겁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할 때, 완전히 하나님께 엎드릴 때, 나는 완전히 죽었습니다. 나는 완전히 항복합니다. 나는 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이것을 하나님께 선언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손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영광을 올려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높은 곳으로 데려다가 우리를 높은 곳으로 올려다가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기쁨을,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수단이요 도구로 하나님은 사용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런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네 번째 마지막으로 믿음의 결론은 뭐냐? 믿음의 영성 마지막 네 번째, 감사입니다. 감사. 우리가 오는 주일에 맥추 감사 주일인데 정말 한 해의 절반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맥추 감사 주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감사라는 거는요, 정말 중요하고도 중요해요. 이 감사가 얼마나 중요하냐? 감사는 항상 모든 것을 갖다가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모든 불평과 원망과 미움과 증오를 다 덮고도 남을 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감사하게 되면은 안 되는 것이 없습니다. 항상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나병 환자는 마지막에 하나님께, 예수님께 감사했어요. 자, 오늘 본문에 이 나병 환자가 어떻게 했는지 16절 다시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보겠습니다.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감사하니, 감사했어요. 감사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늘 잊어버리지 마시고 항상 감사가 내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만 하면 감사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은요, 싸울 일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얼굴 찡그릴 일도 없습니다. 감사한데 뭐가 이렇게 싸울 일이 있겠어요? 뭐가 얼굴 찡그릴 일이 있겠어요? 뭐가 짜증날 일이 있겠어요? 감사하면은 모든 것이 해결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 나병 환자에게, 이 사마리아 이방인에게 뭐를 선포하셨습니까? 구원을 선포하셨다. 19절 말씀, 그에게 이르시되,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그냥 병만 낫고 뭔가 문제만 해결받고 문제만 치유받고 그래서 그것만 해결되는 생의 어떤 삶의 문제만 해결받는 그런 9명의 유대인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은 정말 구원의 선포를 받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사마리아 이방인이 되고 싶어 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이 이방인 같이 아무도 인정하지 않고 아무도 관심 주지 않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아무도 인정해 주지 않지만, 그러나 그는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고 예수님께로 돌아왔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렸고 그랬을 때 그는 구원까지 받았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9명의 나병 환자는 질병에서 고침을 받았을지 모르지만 그들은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물론 살아있을 동안에는 그들이 건강하게 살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그들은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구원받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은 구원받지 않아도 현생의 삶을 살면서 떵떵거리며 살고 남부럽지 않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물론 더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병의 치유도 주시고 건강도 허락하시고 물질의 복도 주시고 자녀의 복도 주시고 사업의 복도 주시고 그래서 구원의 복도 주시면 그보다 더 좋은 것이 없겠죠. 그것을 저는 여러분 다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바로 구원의 확신입니다. 구원을 선물로 받아야 됩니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나병 환자는 마지막으로 그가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구원받았습니다. 이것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고 감사했고 예수님께로 돌아왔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렸을 때 그는 구원받았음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확신하고 믿고 깨닫고, 오늘 우리도 이런 나병 환자의 믿음의 영성을 본받아 매일매일 하나님께 영광 큰 소리로 올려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삶의 그 귀향의 영성을 통해 예수님께 발 앞에 엎드리고 예배를 사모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 구원의 확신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